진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잘생기고 이쁜 사람은 다 상무지구에 있어요.
압구정 아닌가요?
로데오 가봐, 로데오 요즘.
압구정이지.
근데 로데오 가서 예쁘고 잘생긴 분들은 대부분 경상도 사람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진짜 어린 젊은 MZ 세대는 인계동 좋아요.
근데 인계동이 진짜 그 예쁜 여성분들이 전화 달라고 바닥에 뭐가 쫙 깔려 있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처음 왔으니까 가운데 앉아야지. 예. 경기도 분들 메가커피 많이들 드셨대요? 1600만 명이니까. 예. 우리 메가커피 또 기둥 한번 뽑아보는 걸로. 예. 우리가 많이 먹을수록 거기 손해가 막 심해버려.
100% 본사 부담이래요.
100% 본사 부담이에요? 가맹 부담도 없고?
없어요.
이야. 1등 하면 별로 안 좋아하겠는데, 이거 메가커피에서?
어디 앉으시겠어요?
아무튼. 저요, 아, 오늘, 아, 제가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계속 우승을 했거든요? 한 번 더 1등 자리로 간다. 한 번만 더 1등 하자. 아, 진짜. 이게 제가 1, 2화를 보니까 그 댓글들도 좀 봤는데,
방송도 안 나갔는데?
그거 나간 걸로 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씨.
제주가 낳고 제주가 키운 제주의 막내 아들 배우 홍상표입니다.
막내 아들은 뭐야?
오늘은 반드시 1등 해보겠습니다. 67만 도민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서 보세요. 일어나서.
뭘 또 일어나서 막 앉아서 보라고 해요.
편안하면 안 돼요. 누워서 안 돼. 일어나서 보세요.
아, 의기를 투합하네. 자리에 앉으셔야 되는데 뭐 지정석 있잖아요.
네네.
제주도는 거기야. 정해졌어. 형님이 1등 하지 않으면 거기 벗어날 수 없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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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디에 또 앉아볼까요?
아, 충청은 제가 봤을 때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예.
제주와 대척점에만 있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아, 오케이. 아, 저 자리만 아니면 돼, 나는. 저 기운이 안 좋아.
누가요?
아, 서울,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도색한 채 넘치네.
아, 진짜.
아니 가사도 모르네.
뭐,
서울, 서울. 어디 앉아요, 저?
아, 서울은 제가 봤을 때 가운데 줄만하다.
아, 가운데, 아.
리더.
아니, 딱 이것도 딱 서울이 가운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남산 컷. 아, 오늘도 바짝 섰네.
어?
오늘도
맞아.
사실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나 머리 해주는 선생님이 블랙핑크 머리 하시는 선생님이었어.
진짜요?
아, 진짜?
진짜로.
돈을 너무 허투루 쓰는 거 아니야?
블랙핑크가 그 샵에서 머리 할 때 대표자 보면서 받는다고.
오!
진짜?
진짜로?
블랙핑크.
아.
대표자 나오기가 너무 무서워요. 1, 2회차가 나가고 댓글을 봤는데.
아니 댓글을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아, 댓글을 왜 이렇게 잘 봤어? 뭐야?
뭐야 이건 또?
이거 잠깐만.
맥주야?
이야.
맥주 캔에 빨대 꽂으면 안 돼. 거품나. 아, 술 안 먹어본 사람들이네 이거.
오늘 대표자 처음으로 PPL이 들어왔어요. 하피볼 자몽허니 블랙티랑 하피볼 야쿨입니다.
야, 진짜? 방송도 아직 안 나왔는데 댓글도 달리고 이거 PPL도 나오고 이거.
뭐가 나는 거야?
PPL 들어오면 우리한테 뭐가 좋아요?
광고비가 날아들어요.
어?
오 해피데이! 오 해피데이! 사실 제가 최근에 이거 팝업 행사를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게 또 GS에도 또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많이 하네.
아니 그럼 이거는 어느 지역 술인데?
이거요?
GS니까 경상 아닐까요?
아, GS가 그 뜻이었어요?
강원도 춘천!
어?
이야! 이야!
아, 딱 춘천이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진행했어 이거. 춘천 거야?
근데 술이 못 먹는 사람들도 달달해가지고 먹기 좀 편하네.
그 쓴맛이 별로 없어.
자, 백종원 선생님 어떠세요?
무엇도 이요. 향 끝내준다. 맛은 뭐 내가 봤을 때는 자몽허니 블랙티 약간 그 맛이 나네.
술은 우리 뚱식이 형한테 물어봐야 돼. 시경 씨한테 물어봐야 돼.
PPL 다 같이 봤는데 왜 나 혼자 해? 나 저번에 행사하고 왔다고.
저희가 대표자만의 PPL 시그니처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시그니처 코너.
네, 그래서 저희가 퀴즈를 하나 낼 겁니다. 정답자에게는 그래서 단독으로 PPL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광고비가 2배로 나옵니다.
두 배?
요 안에서.
우리 생일이다 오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지금 드신 하피볼은 GS25 편의점 배란템으로 먹으면 해피해지는 맛으로 유명한 하피볼입니다.
예. 네.
그렇다면 촬영장에서 가장 가까운 GS 편의점은 몇 미터에 있을까요?
뭐야?
야, 어디 있는지 아는데 몇 미터인지가 어렵다.
자, 여러분들 앉아주세요. 에이.
걸어서예요? 오토바이 타서요? 뭐예요?
도보로.
도보로.
형, 도보나 오토바이나 거리는 똑같아. 시간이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아니, 그걸 물어.
충청 800m 가겠습니다.
800m.
800m. 그거는 충청도에서나 그러는 거지. 여기 서울인데.
이 사람아!
커피빈 옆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거기 세븐일레븐이고.
뭐 요쪽이나? 요쪽에 있겠지? 경상 73m.
정답은?
정답은
102m.
와!
어디 있어요?
102m.
축하해요. 아,
맥주는 해피볼이지.
아니,
시원하다. 알코올 충전, 당 충전, 해피볼. 마시면 해피해지는 해피볼.
오늘 주제가 뭐예요?
이번 주 주제는요. 술부심입니다.
술?
저번에 저희가 회식을 했단 말이지.
아, 그죠.
와, 술 잘 드시더라고.
아, 형님 잘 드시던데.
그러니까. 아니, 나 진짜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근데 취한 적이 없어가지고 살면서.
진짜? 아예 없을 정도예요?
진짜, 진짜.
그 정도야?
10병 넘어요.
10병은 넘죠.
에이. 아니, 진짜.
에이. 아니, 잘
술 먹다가 내려가는 거 봤는데. 이렇게 봤는데.
그거 몸이 무거워서 그래.
내가 봤다니까.
아니, 피지컬로는 여기가 완전.
아니 근데 저는 그때 빈속으로 먹어가지고 진짜 먹으면 한 5병 먹어요, 5병.
5병?
일단 이 둘이가 술을 안 먹었잖아, 그때.
그치.
아, 맞아.
원래 안 드시죠?
원래 먹었는데.
원래 잘 먹었어요, 형님?
원래 한 40병.
에이.
뭔 40병? 무슨 경유차에 요소수도 그만큼 안 들어가.
근데 일단 회식 끝까지 있었던 사람은 상표 형하고 희관이 형.
오.
그리고 저. 이렇게. 그때 또 2차를 희관이 형이 또
계산해가지고.
2차 어디로 갔는데요?
뭐 맥주 뭐 5천 원에 파는 데 있어.
근데 술부심이 뭐 우리 개인별로는 뭐 술부심을 얘기할 수가 있는데 도 대표로 술부심 얘기할 게 있나?
술 말고도 그 술 문화, 뭐 안주, 뭐 조도 이런 거 하면은 엄청 많지.
그렇지.
야, 이거 하면 우리는 이길 수가 없을 텐데.
아, 경상도.
아니 진짜로.
그래봤자 해운대에서 그 모래판에서 그 맥주 마시는 거 아니에요?
야, 그래도 바로 나오는 거 봐. 얼마나 대중적으로 유명하면은.
아니, 가장 많이 먹는 술이 소주잖아요. 대중화적이고. 진로. 진로가 또 서울 술이고 우리나라 최초의 소주. 최초의 소주가
진로 모델 닮았어요, 형. 약간. 느낌이. 그죠? 느낌이 약간.
진로 다 먹잖아.
진로는 너무 순해서 잘 안 먹죠. 그냥 진로를 마실 바에는 차라리 물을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소주 중에 가장 도수가 높은 한라산.
아, 맞네. 제주도 한라산이.
한라산 잘 아시죠?
아니, 도수 높다고 최고가 아니지.
근데 그건 너무 독주야.
솔직히 그거는 제주도 가서 먹어야 아, 한라산이다 이 느낌이 있지. 서울서 그거 한라산 시켜 먹으면 이거 뭐 한라산?
맞아, 맛이 없어. 한라산은 사실 분위기까지 즐기는 술이거든요. 제주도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팝콘을 영화관이 아닌 데서 먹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서울에서 한라산을 먹는 거.
아니, 팝콘 영화관 아닌 데서 먹어도 맛있는데.
그건 맞아.
제주도 갔다 와서 아, 제주도의 추억을 다시 되새기고 싶다, 한라산 주세요. 얼마나 좋아요.
난 식당에서 누가 여기 한라산 한 병이요 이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여기 진로 한 병이면은.
그럼 좀
아니 근데 그럼 전라도에도 한라산처럼 이런 게 지역주가 있나?
아, 이건 개인적인 의견인데 사실 소주라는 이런 술은 되게 바보 같은 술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야?
아니 지금
이거 한국인의 소울인데.
아니야, 재밌다.
아니 생각해봐.
미르 보자. 뭐?
아니
소주 마시는 사람 다 바보예요?
왜?
생각해봐요. 그냥 소주라는 거 자체는 알코올이야, 알코올.
화학 희석주죠.
그래서 사실 술은 전통이 있는 저희 지역의 복분자주.
그거 보해?
예, 그렇지.
아, 그게 여기구나.
그렇지, 그렇지.
복분자가 조금 제 부작용이 좀 있는 게 먹었는데 다음에 변기가 깨지는 거야. 우와 막 이렇게 나와. 이거 위험합니다.
이렇게 나왔다고?
이거 위험해.
이렇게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걸 먹어야만 깨져?
사실 소주도 유명하지만 서울이 테라, 하이트 다 맥주도 1위인데
아니 맥주는 카스죠.
그렇지. 카스가 바로 경인 지역입니다.
아 진짜?
이번에 그 켈리가 지금 100일 만에 1억 병인가?
카스는 14일 2주 만에 1억 병 팔아.
오.
하루에 700만 명씩 팔아.
어? 다녔니?
아, 진짜로.
잘 알아. 아니 강원도 뭐가 있어?
강원도는 처음처럼 있죠. 처음처럼이 처음에 유자 소주 그거.
아, 순하리.
순하리.
아.
원소주.
와, 재범이요.
아, 재범 원소주.
강원도에 또 그 공장이 있고.
아, 맞네.
또 테로. 요즘 또 핫하잖아요.
새로.
강원도가 MZ한테 좀 먹혀요. 그러니까 형님들한테 죄송해요. MZ한테.
이게 무슨 말이지?
아니 충청은 뭐야?
충청 이제 우린 맑은린 오투.
이제 우리? 뭐야 그게?
너무 조롱을 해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지금.
이건 조롱이에요.
조롱하는 거예요?
아니 조롱이 아니고.
여러분들 이제 우린 모델이 차은우 씨입니다. 차은우 씨.
차은우?
에이.
아 진짜?
참이슬 지금 모델 아이유.
삼다수도 아이유가 모델이잖아요.
아이유 아버님이 창원분이세요.
아이유가 강원도 와본 적 있을걸요?
저는 아이유 씨랑 실제로 방송을 많이 해봤습니다.
와,
오늘 콩나물 1등!
콩나물 1등이라니!
다 얘기했나요?
아 여기 영상도 뭐?
필살기 있나요?
너무 많죠. 소주, 대선, 더도스의 유행을 일으킨 좋은데이. 하이트 말고 화이트 소주가 있어요 또.
화이트 소주.
화이트.
아니 근데 뭘 이렇게 많이 얘기해? 뭐 아는 게 없는데.
아직도 많아. 보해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안동 소주가 있어요.
아, 안동 소주.
아니 안동 소주가 그 카카오톡에서 선물하기도 좋더라고.
맞아.
술 좋아하는 사람들 저는 안동 소주 보내요.
말씀하신 소주는 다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진짜 저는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아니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려?
그게 그러니까 이재우린이라고 하면 안 되고 린이라고 하면 돼.
조용히 했잖아.
린은 그래도 좀 알 텐데.
린, 오투린, 맑은린, 이재우린 몰라요?
진짜 처음 들어. 진짜 처음.
이 사람들 충청도 무시하네. <laughs> What the yo.
맞다.
토닉 많이 먹잖아요, 요즘. 근데 소주 각 지역 소주가 다 있는데 한라 토닉밖에 없잖아요.
한라토닉.
한라토닉?
한라토닉 있어.
한라산이랑 그 토닉이랑 섞어서 한라 토닉 많이.
아, 진짜?
한라토닉.
근데 뭐 참 토닉, 처음 토닉 이런 거 없잖아.
토닉 워터.
그치, 없지.
잎새 토닉 뭐 없잖아. 처음 토닉 뭐 무슨 린 토닉.
토닉워터 어디 건데?
사계?
<laughs> 충청도 거 해가지고.
야, 자신감 가져.
자기 얘기하는 거 처음 봤어.
막걸리도 서울 유명하잖아.
뭐지?
장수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는 무조건
잠깐만, 막걸리 얘기하자고요?
아니, 싸우자는 게 아니야. 싸우자는 게 아니야.
아까 다 나랑 싸우자더만.
너 그거지, 충청도 막걸린.
예? 막걸리 하면 또 여러분들 공주 알밤 막걸리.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공주 사람인데.
정말요?
맛있어, 맛있어. 알밤 막걸리.
공주 알밤 막걸리는 아시죠?
처음 들어봐요.
아, 형은 육지에 안 사는데 어떻게 알아? 섬에 사는데 모를 수밖에 없지. 백종원 선생님께서 최근에 양촌 막걸리라고 양조장이 있어요.
아, 양조장 얘기하면은 경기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지평 양조장이 있습니다.
왜?
아, 지평 막걸리.
아,
지평 막걸리.
아, 잘 나가지.
저희는 국가무형문화재가 있어요.
진짜로? 누구?
경주 교동법주가 국가무형문화재입니다. 아까 뭐 술도 술이지만 술 먹는 문화.
그치.
문화.
하품 하셨어요. 지평씨.
아, 좀 길어.
신라시대 때 보면은
너네 그때 살았어, 왜 자꾸?
물길에다가 잔을 띄워가지고.
경주에 가면 있는 거.
그렇죠.
그거 아니야? 일본에서 국수 먹을 때 그거.
그거 말고 우리는 잔을 띄우지. 잔을 연꽃에다가 딱 해가지고 딱 띄우면은 딱 이거 딱 받아서 딱 먹고.
그러니까 유흥의 끝판왕이 사실 그건 거예요. 그 시대 때.
말씀 잘하셨네요. 유흥의 끝판. 그게 이어져서 지금 강원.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잘 놀고 잘 즐기는 사람들이 경상도에 대다수 포진해 있다.
술은 건강하게 먹어야죠.
뭐 아프게 먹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라가 제주 막걸리 아세요? 제주 막걸리 잘 몰라요. 왜 잘 모르냐 하면 제주 생막걸리는 방부제가 안 들어가서 유통기한이 10일밖에 안 돼. 그래서 육지에 나오기가 힘들어. 그래서 이거를 당일 나온 거 먹는 거. 이틀, 3일 날. 그러니까 날짜 지난 거마다 맛이 다 달라요. 얼마나 재밌어. 맛있어. 다 달라요.
장수 막걸리 한 아니 1, 2주에 1, 2주.
한 달 넘을걸? 한 달 넘을 거야. 방부제 맛이야.
8월 16일 제조인데 8월 25일까지.
그렇게 길진 않네.
전라도에 아예 막걸리 거리가 있습니다.
막걸리 거리? 진짜로?
그래서 막걸리 한 잔이 아니라 막걸리 한 상이에요. 그래서 막걸리를 시키면 한 상이 와버려요.
그거 맞아. 저쪽 유명해.
게장도 나와요?
게장 나옵니다. 양념게장부터 간장게장, 파전, 뭐 콩나물, 뭐 그다음에 이제 뭐 고사리 한 10초 반상이 나와요. 막걸리 한 상이.
근데 진짜 궁금한 게 가면은 진짜 다 그렇게 다 나와요?
누구? 확인시켜줄 사람 있어?
나는 이제 술로는 따지면은 진짜 우리 고은아 씨.
전화해서 게장 나오는지만 물어보면 돼.
어딜 가도 그렇게 나온다. 체인 제외하고.
아, 무조건 어딜 가도. 진짜 술로는 고우다는 거짓말 진심이야.
한번 물어봐.
진짜 내가 지금 물어볼게요.
그럼 우리가 물어.
누나 어디야? 누나 아니 갑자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 전라도에 술을 먹으러 가잖아 누나가. 그럼 술을 시켰어. 안주가 어떻게 나와?
아니 미친 듯이 나오지 술 먹으라고.
몇 가지나 나오지?
아니 어떻게 세 그거를. 왜냐면 술 한 병 시키면은 또 다른 안주 깔리는데.
게장도 나오나요?
게장이 왜 안 나와? 나오지 당연히.
맞다니까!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안 믿는 거야. 전라도 우리
아니 한정식집이 아닌데?
전주 막걸리 거리가 있어. 거기 가면 미친다. 사람 진짜 미친다.
전주 콩나물 국밥집 가도 게장을 주나요?
콩나물 국밥집이에요?
지역마다 술 유명한데 사실 술 어디 가서 먹어? 압구정, 홍대 다 서울에서 먹잖아.
형님 뭐 지방에서 술 안 드세요?
아니 근데 거의 술 문화가
서울이 조금 아쉬운 게 강남이나 압구정 이런 데 가면 술값이 좀 비싸요.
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진짜 너무 비쌀 것 같아.
야, 소주 한 병에 8,000원, 9,000원 뭐야?
그래서 30대만 40대 여기가 압구정으로 가고 진짜 어린 젊은 MZ세대는 인계동으로 가요.
무슨 소리야. 근데 인계동이 진짜 그 예쁜 여성분들이 전화 달라고 바닥에 뭐가 쫙 깔려 있어. 그래서 와, 여기 인계동.
아니야.
이렇게 예쁜 분들이 많지.
아니야. 옛날에도 그건 아니죠.
지금 인계동 진짜 최상입니다.
진짜 제일 안 돼.
아니.
인계동, 둔산동.
진짜. 야, 거기다 맡겨.
너무 알죠.
아니 들어는 봤는데 거기는 너무 무섭던데.
거친 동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거 봐야 돼, 막 이러고.
아니야, 그럼.
3대야, 3대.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인계동, 부평, 둔산동.
둔산도 이렇게 해요. 3대 애들 얼마나 많은데. 내 친구들 불러?
거기 대장이잖아, 대장.
거기 대장인데.
구구대장.
근데 이제 전라도는 너무 많죠. 구구대장도 알고 있는 광주 상무지구.
어디? 아, 상무지구.
잘생기고 이쁜 사람은 다 상무지구에 있습니다. 정말 광주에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
압구정 아닌가요?
가봐, 로데오.
압구정이지.
압구정.
근데 로데오 가서 예쁘고 잘생긴 분들은 대부분 경상도 사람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말이야.
내 말이야! 어? 형 내 말이에요! 이거는 없을걸. 강원의 상남동이라는 곳에 가면 한 건물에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뭘 해결할 수 있는데?
모든 것. 당신이 상상하는 그 모든 것.
1층에 술집 있고 2층에 노래방 있고 3층에 뭐 PC방도 있고 그 위에 이제 모텔이 따다다닥.
모텔이?
모텔이? 전 최근에 갔다 왔거든요, 창원을. 근데 이제 술집 3층을 가는데 모르고 4층을 주는 거야. 4층에 내렸더니 갑자기 모텔 카운터인 거야. 몇 분이세요? 이러면서. 진짜 이어져 있더라고.
전부 다. 한 건물에서 다 넣을 수 있어.
와, 특이하다.
창원은 시내 가면 술 먹다가 이제 5걸음 걸으면 끝에 다 있어가지고 이제. 되게 시내 자체가 뭔가 막 돌아다니면서 이러는, 그래서 한 건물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창원은 킥보드 없죠.
야! 야, 우리도 노비자 있어.
우리가 흰 노비자 되지 않아요?
우리 노비자야.
노비자.
아, 그 노비자.
노비자.
아니, 근데 강원도가 확실히 완전 MZ 핫한 그건 것 같아요.
왜 강원도가 왜?
아이, 말도 안 돼.
원소주 새로 그 요즘 가장 핫한데 양양.
아, 양양.
양양 요즘 젊은 친구들 엄청 핫해요.
요즘 양양이 너무 핫해.
낮에 서핑하고 밤에 다 막 놀고. 진짜. 아, 가고 싶다. 씨. 아, 내일 가시죠.
요즘 젊은이들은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에서 술을 먹죠. 게스트하우스 바베큐 파티. 거기에서 커플이 계속 나와요. 그 커플들이 결혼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형은요?
근데 제주 사람들 어디서 먹어요? 그 시내가 있는.
아, 시내는 제주시청, 재원 이 두 군데가 핫하고요. 그리고 인제 요런 데 이제 단란주점이 많은데. 아니, 진짜 우리도 단란주점 막 그렇게 유흥 이런 게 아니고 가족끼리도 같이 가요.
저기
뭐 아버지 생신 때 단란주점 가요. 그러니까 노래방처럼.
아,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그 다 같이 그
단란주점이요.
그냥 홀 아예 가운데 쩔 큰 무대 하나 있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노래방은 좀 갑갑하잖아요. 근데 단란주점 이렇게 하고 번호도 눌러주시고 탬버린도 쳐주시고.
다음 회식 거기로 가자.
제주도? 아니, 술 먹으러 뭐 제주도까지 가. 서울에서 먹어도 되는데.
아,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서면,
맞아.
아, 서면 세지.
광안리, 뭐 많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이 정도만 얘기해도 뭐 게임 셋인 것 같은데.
광안리에 수변공원인가?
어, 수변공원도 있고.
네,
거기는 이제 술 못 먹어요.
거기 가봐서
아, 이제 금지됐어?
아, 근데 내가 여기서 우승하면은 내가 얘기해볼게.
아, 형이 건의해본다고.
부산시장님하고 경상도 술부심으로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좀 애들 좀 술 좀 먹고로 좀 풀어주이소. 어, 그래.
먹고로.
고생했다. 여기 풀어줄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 몇 달 전에 부산 촬영 때문에 부산역 옆에 거기 무슨 포장마차가 이렇게 쫙 있더라고요.
아니, 많이 가시네.
거기서 꼼장어 먹었는데.
거기서 이제 대선 하나 딱 까면은 아, 이 친구도 관광객이구나 알지.
아, 대선은 관광객들만 먹어.
원래는 먹었는데 이제는 또 좀 약간 갈아탔더라고.
뭐로 갈아탔어?
뭘로 갈았지?
후레쉬도 많이 먹. 아니, 왜냐면.
아니 또 뭐 우리 안주 하면은 영덕 대게도 있고 또 포항 과메기, 통영 굴.
와, 와.
굴. 끝났지 뭐. 마탱이 가거든 그 먹는 순간.
형들 충청도 하면 어디예요? 태안.
야, 야, 매년 같다.
게국지. 통나무 식당 있는데 1박 2일 왔다 간대. 게국지.
개국지가 뭐예요?
게랑 배추랑 같이 끓인 국인데 꽃게탕이랑 좀 달라요.
맞아.
거의 야, 지난주 몸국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아니, 게국지 맛있어. 게국지 맛있어. 태안에 가면 먹잖아.
태안 가면 무조건 먹어야 돼.
맛있어, 맛있어. 아니, 자꾸 이게 뭐 술안주 이거저거 다 말씀하시는데 술안주로 가장 많이 먹는 게 뭐예요? 돼지고기잖아요. 근데 삼겹살, 뭐 오겹살, 흑돼지 이런 거 와서 많이 드시잖아요. 근고기 뭐 이런 거 두꺼운 거. 정작 도민은 그런 거 잘 안 먹어요.
백돼지 먹잖아요.
백돼지 먹고 그중에도 생갈비.
맞아, 맞아.
아니, 갈비가 육지에서는 양념해서 먹잖아.
맞아.
왜냐하면 이게 신선도를 유지하기가 힘드니까 양념을 하는 거야. 근데 제주도는 생갈비. 생갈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내 친구 석진이가 부모님이랑 같이 하시는 상원가든에 가면 난리 나.
상원가든이 형 친구네.
상원. <laughs> 제주도 고등어회 들어봤죠. 제 친구 아버지가 고등어회로 가장 유명한 만선이라는 식당을 하십니다.
만선 들어봤어.
제 친구 은석이 아버지. 은석이 아버지. 은석이가 우리 집 앞에도 사라졌어요. 네.
아까 그 속초에 또 포장마차 거리가 있는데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생선구이랑 새우회 이런 거 시켜가지고 먹다가 잠깐 바람 쐬러 나가면 바로 앞에 바다가 쭉 펼쳐져 있고.
바다.
제주도 딱새우회만큼 맛있을 것 같진 않아요.
여기도 맛있어요. 독도 꽃새우인데요.
오, 꽃새우가 더 맛있어.
꽃새우가 더 맛있어. 비싸 지금.
꽃새우 여기도 있네. 어? 꽃새우가 여기 있어.
물 하면 제주도 물이 가장 맛있고 가장 깔끔하고 가장 깨끗하고 그걸로 만든 한라산. 그러니까 다른 소주들 솔직히 다 맛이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한라산은 맛이 달라.
세로가 강원도 술이잖아요. 진로, 참이슬, 세로 이렇게 두고 했을 때 저는 세로 맞춰요.
그거 맞추기 힘들어. 한라산 빼고는 다 물이랑 맛이 비슷하잖아.
한강만 먹으면 똑같아.
아니야, 달라. 진짜.
진짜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할 수 있어.
네, 저 진짜 먹으면 돼요.
이거 진로.
진로.
일단 한라산 무조건.
야!
그러면 형 갔다 오는 거 우리가 섞어놓을게.
그렇지, 그렇지.
가지고 있어.
한라산 빼고 다른 술 3개를 넣어. 이게 한라산.
린을 다 넣어.
그냥 린이랑
세로랑 그다음에 이제 진로.
3개만 있어. 근데 여기서 없어. 그럼 대박이야.
그렇지, 그럼 인정. 그럼 진짜
그럼 인정.
1이 진로, 2가 세로, 3이 린.
아, 이걸 어떻게 맞추냐 이거. 절대 모르겠어.
자, 나오셔서
나오셔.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절대 미각에 우리 제주도 도인분.
봐도 알아?
알지.
그럼 먼저 1번부터 차례대로.
한라산 말고는.
한라산은 티가 나지.
아, 이건 한라산 아니야.
오.
진로인 것 같은데.
오.
아, 근데 미안한데 하면 안 되나?
해봐, 해봐.
이래야지 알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형 4화 때 빠져도 되지.
오, 세 잔을 바로?
아니 그냥
이 형 그냥 술이 먹고 싶었네. 어디? 어? 뭐지? 1번, 2번, 3번.
1번 진로, 3번 세로, 2번 한라산.
오!
아니 몰라. 이거 먹어야 돼.
형, 린 어때요, 린? 형이 먹은 게 린이에요.
3번, 3번. 야, 린이 괜찮았네.
아, 한라산 안 넣었어요, 여기? 없어. 제가 왜 자꾸 먹고 먹고 했냐면 나를 자극시키는 게 없더라고. 나에게 자극을 주지 않더라고요. 아, 왜 취하겠는데?
충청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패배를 잊지 않고 4화 때 제대로 준비.
아니, 최후 변론이라니까.
아, 최대 변론이에요. 4화 때 제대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경기도는 뭐 제일 돈 많이 버는 게 최고라니까요. 오비 최대 또 매출을 올리고 있고 지평 막걸리. 경기도가 또 술이 짱짱합니다. 예. 술 먹으러 인계동으로 오세요.
저희는 이제 조금 젊은 그 문화를 좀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형, 잘 들으세요. <laughs> 양양 그 핫한 곳에서 원소주와 세로를 두고 이 친구들이 어떻게 노는지 저희도 한번 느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뭘 잘 들으라고 해.
뭐 서울은 뭐 우리나라 소주의 시작과 역사를 말할 수 있는 곳이고 노는 곳도 서울이 가장 많은 것 같고 소주 판매량 1위를 하고 있는 것도 참이슬이고 뭐 회식 때도 제가 술을 가장 잘 먹었고 거기에 또 많은 가산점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술은 어쨌든 안주와 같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안주가 우선 훌륭하고 그리고 이제 복분자주 정상회담 때 이제 정식으로 만찬주로 나오는 복분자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문화 같은 경우에도 광주, 목포 이런 곳 정말 핫하게 노는 다 전라도에 모여 있다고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제가 면목이 없어서 <laughs> 오늘은 좀 성적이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술부심이라는 거는 맛있는 술 대결이 아닙니다.
네.
그 술이 갖고 있는 전체적인 문화 이거를 통틀어서 본다면 우리는 신라시대 때부터 1000년 동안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그 경주 교동법주부터 시작해서 안동소주, 역사가 있는 술도 같이 있어요.
또 나왔다 또.
거기다가 소주 하나밖에 없느냐? 아닙니다. 참소주도 있고 대선도 있고 시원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좋은데이도 있고 소주 종류도 너무 많아요.
형 자요.
네? 자, 술 많이 먹어가지고. 주무시고 술을 부르는 도시.
경상도로 오세요!
제주도는요, 한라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주도 하면 돼지고기에 먹는 소주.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 무엇보다 제가 집에 가서 잘 생각을 해봤어요.
집을 안 갔는데 무슨.
여러분!
엄청 치열한 박빙이었어요.
와, 아, 자존심 상하는데?
진짜로? 이제 우린!
야, 이거 박빙이라고?
우승자는 서울이에요.
아, 서울.
너무 늦게 우승했다, 지금. 세 번째 만에. 아,
제주도도 열심히 해가지고 2등까지 올라왔네.
고군분투, 고군분투.
5위가 강원도, 7위가 충청도.
아, 잠깐만.
이미 아까 사과했잖아.
야, 행운의 7이야, 행운의 7.
사과했어.
아니, 미르 어떻게 해?
죄송합니다. 제주도. 아, 제주도란다.
세계를 열광하게 만든 K 매운맛 맵부심.
와! 나는 살면서 맵다라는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
제 주먹만 한번 볼래요?
저게 그거지, 불족발이지.
이렇게 오.
뒤진다 돈가스.
신대방.
미친 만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미친 만두.
강원도는 또 그 고들빼기 나물이 있는데 그거 좀 맵게 무치면 매워요.
그렇게 치면 다 맵지, 그러면.
아니, 그건 아니지.